멋있다, 멋있어. 아, 떨린다. 내가 탐류강 밑에 있다니. 이런, 아. 배려. 고장났어요 지금. 아, 조금 있다 오세요. 예, 고장났어요. 잠깐만요. 매장 문 잠깐 닫아놓고 올게요. 씨, 라인 있어 메인이 자리 비우면 되냐? 가게 불 껐습니다. 얼만큼 진심인지 보여줘야 될 거 아니야. 자동문 꺼놨고 화장실 다 적어놨고 불 껐습니다. 연합원들 이렇게 많은데 내가 피해 끼치면 안 되지. 형님들, 리니지는 장난이 아닙니다. 혹시 지금 적혈 형들 내 방송 보면서 인원 파악하고 있나요? 어? 가리고 있겠습니다. 아, 맞잖아. 멋있다, 멋있어. 아, 떨린다. 잘하고 있습니다. 우리 지금 올라가고 있어. 나이스. 먹었어. 우리가 먹었어. 하나씩 먹어가면서 두 개 먹고 세 개 먹고 네 개 먹는 거야. 리니지 이런 싸움 진짜 재밌는 거야. 있잖아, 막 조그만한 싸움도 재밌는데 이렇게 큰 싸움 해가지고 싸우고 하는 거 너무 좋습니다. 너무 재밌다. 자, 간다. 지금 라인의 싸움인데 고기 주문 뭐 문의 안 받습니다. 일로와, 일로와. 이게 라인이야. 일로와. 징징징. 깡철형 찍었습니다 형님들. 탐룡 형님 찍었습니다. 이게 찍었습니다. 다이 마데이라 일로와. 다이 다이 마 다이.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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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다이 징징. 좋습니다. 잠깐, 빨리 빨리 빨리. 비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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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. 마데이라. 베르. 아, 죽을 수밖에 없어. 절지마. 또 먹었어. 보여? 나 무관의 총 먹었어. 봤어? 이겼어. 씨, 이겼어. 먹은지도 몰랐어. 이제 알았어. 슈레 이겼어. 일로와, 일로와. 들어가, 들어가. 탐욕왕 같이 칼 걸어. 탐욕왕 같이 칼 걸어. 탐욕왕 백업 중. 넣었어. <laughs> 깡차야 일로와. <laughs> 일로와, 일로와. 희나 일로와. 찍었어. <laughs> 전멸했다. <laughs> 야, 버스 우리가 잡아. 야, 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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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 아! 우후! 축제다, 씨발, 축제야. 고장났어요 지금. 아, 조금 있다 오세요. 예, 고장났어요. 결제가 안 돼요. 결제가. 조금 있다 오세요.
계좌 이체요? 뭐 필요하신데요? 아, 제가 지금 뭐 하고 있어가지고 경매 보고 있어가지고 시간 좀 걸리는데 좀 기다려 주실 수는 없나요? 잠깐만 기다려주세요. 지금 이거 사야 돼가지고 조금만 기다려 주실 수 있나요? 아, 오래는 안 걸리고요. <laughs> 잠깐만요. 얼마나 필요해요? 한 개 정도? 네. 아, 이거 시간이 좀 걸리겠는데. 아, 어떡하지? 잘라야 돼가지고. 아, 네, 죄송합니다. 아, 네네. 문 닫고 올게. 손님 그냥 갔어. 존나 단골한테 보냈어. 좋다. 당연히 고기 좀 사주세요, 형님들. 형님들이 사주셔야 됩니다. 림창 인생이야. 고장났다니까. 계좌이체 해준다잖아. 아, 괜찮습니다, 가오 형님. 뭐 앞다리살 한 근 팔아봐야 9,000원인데 아무 의미 없습니다, 형님. 저에게 지금 이게 더 중요해. 나 지금 탐욕왕 밑에라고. 나 채무왕이라고. 사실 앞에 있는 거 골랐으면 그냥 계산해 줄라 했는데 또 잘라달라. 제육 또 잘라야 되잖아. 새거 뜯어가지고 한 근 자르고 자빠졌는 9,000원 갖다가 한 번 죽으면 5,000원이야. 뭐 린지 장난이야. 달려! 빡딜하고 빨리 흘러라. 10초에 빨리 흘러라. 아, 그런 정신으로 장사해서 장사가 안 된다고요? <laughs> 거짓말처럼 댄디가이 형이 말만 보이네. 걱정하지 마시죠, 형님. <laughs> 아, 우리 모든 연합분들, 우리 시청자님들 끝났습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너무 고생하셨습니다. 아, 가게 불만 먼저 켜겠습니다, 형님들. 아, 경성씨, 경성씨. 경성씨 용서 안 되지.